행복은 자기만족입니다. 인간에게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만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인 동물입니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의 판단 기준은 결국 자신의 마음이 즐거우냐 아니냐에 있습니다. 행복한가 아닌가는 자신의 오감으로 감지한 반응으로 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기만족이란 무엇일까요? 음식을 만들어 내왔을 때 이 음식을 먹은 사람은 기분이 좋습니다. 이것은 자기만족입니다. 반대로 그를 위해 열심히 음식을 만들어 상대가 맛있게 먹는 것을 볼 때 즐거움을 느낀다면 이것도 자기만족입니다. 즉, 인간은 자기를 만족시켰을 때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행복의 대원칙입니다. 따라서 행복한 사람이란 자기만족을 많이 느끼는 사람입니다. 인간은 자기만족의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해집니다. 행복한 인생이란 자기만족이 어느 만큼 연속되고 있느냐로 결정됩니다. 자기만족을 많이 느꼈던 일주일이 연속되어 행복한 달과 해가 되고 그래서 행복한 인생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만족이 연속되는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회의 평가나 타인의 평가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이란 어디까지나 자신의 만족일 뿐입니다. 반드시 큰 행복이라고는 할 수 없는 아주 사소한 것으로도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이 자기 만족입니다. 삶에는 즐거움이 따라야 한다. 즐거움이 없으면 그곳에는 삶이 정착되지 않습니다. 즐거움은 밖에서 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인생관을 지니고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일상적인 사소한 일을 거치면서 고마움과 기쁨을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억지로 꾸미려 하지 마십시오. 아름다움이란 꾸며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본래 모습 그대로가 그만이 지닌 특성의 아름다움입니다.
일이 없는 사람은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일을 열심히 하면서도 그 일에 빠져들지 않는 사람, 일에 눈 멀지 않고 그 일을 통해 자유로워진 사람입니다. 현대인의 불행은 모자람이 아니라 오히려 넘침에 있습니다. 모자람이 채워지면 고마움과 만족함을 알지만 넘침에는 고마움과 만족이 따르지 않습니다. 귀 기울여 듣는다는 것은 침묵을 익힌다는 말입니다. 침묵은 자기 내면의 바다와 같습니다. 진실한 말은 항상 내면의 바다에서 자라납니다. 듣는다는 것은 바깥 것을 매개로 자기 안에 잠들어 있는 소리를 깨우는 일입니다. 귀 기울여 들을 줄 아는 사람은 그 말에서 자기 존재를 발견합니다. 그러나 자기 말만을 내세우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기 일쑤입니다. 무엇인가를 듣는다는 것은 자기 것을 비우기 위해 침묵을 익히는 기간입니다. 무엇인가를 소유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소유를 당하는 것이며 무엇인가에 얽매인다는 뜻입니다. 무엇인가를 가질 때 우리의 정신은 그만큼 부자유해지며 타인에게 시기심과 질투와 대립을 불러일으킵니다. 적게 가질수록 더욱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인가는 적게 가진 그것마저도 다 버리고 갈 우리 처지가 아니겠습니까? 소유물은 우리가 그것을 소유하는 이상으로 우리 자신을 소유해 버립니다. 그러므로 필요에 따라 살아야지 욕망에 따라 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욕망과 필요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강물이 흐르고 바다가 출렁이는 것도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묵묵히 서 있는 나무들도 움직이면서 안으로 끊임없이 수액을 돌게 합니다. 해가 뜨고 지는 거나 달이 찼다가 기우는 것도 해와 달이 살아있어 그런 작용을 합니다. 우주의 호흡과 같은 이런 움직임과 흐름이 없다면 인간 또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멈추거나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멈춤과 고정됨은 곧 죽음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살아있고자 한다면 그 움직임과 흐름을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것은 변화를 거치면서 살아 움직입니다. 하나의 극에서 다른 극으로 움직이면서 변화합니다.
이런 변화와 움직임을 통해 새롭고 신선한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내 뒤에서 언제나 나를 지켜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작도 끝도 없는 아득한 세월을 두고 밤이나 낮이나 나를 낱낱이 지켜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켜보는 그와 떨어져 있지 말고 그와 하나가 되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삶이 매 순간 새로워질 것입니다. 개인의 생애로 볼 때도 이 사람과 이 한때를 갖는 이것이 생애에서 단 한 번의 기회라고 여긴다면 순간순간을 뜻 깊게 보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회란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놓치면 다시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용서는 가장 큰 수행입니다. 남을 용서함으로써 나 자신이 용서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날이므로 묵은 수렁에 갇혀 새날을 등지면 안 됩니다. 맺힌 것을 풀고 자유로워지면 세상 문도 활짝 열립니다. 자신이 무력한 사람처럼 느껴지더라도 그 느낌이 자신의 자산입니다. 그것은 없애거나 개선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몹시 싫어서 부정하고 싶은 창피한 면이라도 거기에는 예외 없이 어떤 풍요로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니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중압감과 두려움, 정체성, 온갖 분노와 질투, 그리고 중독 행위들은 우리 스스로가 부여한 것일 뿐 우리의 본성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이는 일시적으로 태양을 가리는 구름일 뿐입니다. 본래부터 지니고 있는 따뜻한 마음과 찬란한 빛은 언제나 그 자리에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모습입니다. 따라서 온전히 깨어있는 상태라는 것은 우리가 눈 한번 깜빡이는 정도만큼 그렇게 가까이에 있습니다. 자신에게 모욕감을 주거나 위협하는 사람이 타인을 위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스스로를 진정으로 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에 대해 못마땅한 어떤 부분이 보이기 시작하면 부정하고 싶어집니다. 우리는 존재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을 끊임없이 부정하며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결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을 제대로 온전히 음미하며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삶에 일어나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일을 순수한 마음으로 양손을 펼쳐 받아들입시다. 그러면 자신에게 물과 양분을 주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또 물과 양분을 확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토양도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풍족하게 비가 내려도 콘크리트 위에서는 흘러가기만 할 뿐이니까요. 많은 물과 양분이라는 혜택을 받아들이려면 순수함이라는 토양이 중요합니다. 순수함은 단순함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생각하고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고 고민하기만 할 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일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거나 이걸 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들어보기만 할 뿐 그것으로 만족하고 끝내는 사람도 있고 머릿속으로 실험만 반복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뭔가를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 법입니다. 인생에서는 다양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려운 문제도 생기고 누군가 생각지도 않은 것을 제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그것을 성장할 기회로 삼으려면 먼저 스스로 생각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선은 스스로 생각해 봅시다. 잘 생각하고 더 생각하고 도저히 모를 때는 다른 사람에게 물어봅시다. 이런 간단한 원칙을 지키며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 나가지 않으면 우리는 점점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지금은 인터넷으로 뭐든 알 수 있는 시대입니다. 편리함에 몸을 맡긴다면 뭐든 잘 알고 있지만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버립니다. 생활하거나 일하며 접하게 되는 일상에서 사소한 것을 하나하나 진지하게 마주하며 잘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을 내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생각한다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성가신 일에야말로 사실 즐거움이 많이 숨어 있다는 사실도 알면 좋겠습니다. 번거로움을 즐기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